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병원 행동발달진흥센터 행동분석과 행동치료사 김예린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께서 너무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저는 오늘 되게 짤막하게 좀 집에서 저희가 어떻게 행동치료를 하고 또 어떻게 성인분들을 도와줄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지금 응용행동 분석이라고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ABA라고 불리는 이제 기능 분석을 통해서 이제 보여주고 저희가 어떻게 행동이 일어났을 때는 이제 분명히 기능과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파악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지금 치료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행동이라는 거를 이제 저희 쪽에도 제가 의뢰를 많이 받고 있는데, 이제 문제 행동이라고 제가 뭐 아까 정상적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문제 행동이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부모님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저희 아이는 자해랑 타해는 없다고 말씀하신 경우도 많이 있는데, 사실 행동이라는 거는 그 모든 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행동 치료를 할 때는 이제 뭐 드러난 행동, 뭐 물론 자해나 타해 많지만 그래도 또 늘어났으면 하는 행동도 같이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행동 치료를 생각하실 때 뭔가를 감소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늘었으면 하는 거, 우리 아이가 더 많이 했으면 하는 행동 또한 저희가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ABA 응용행동 분석을 바탕으로 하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동 분석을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뭔가 문제 행동이 일어났을 때 이제 갑자기 일어난다고도 저한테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저희가 그러기 전에는 이제 바로 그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어떠한 선행 사건이 있었고, 행동이 일어났을 때는 자세하게 어떻게 행동이 일어났, 그냥 머리를 세게 때렸어요, 아니면 물건을 집어 던졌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더 구체적으로 최대한 자세히 저희가 부모님께 작성을 부탁드린 이유가, 나중에 저희가 어떠한 중재를 했을 때 이제 그 행동이 줄어들었는지 이제 빈도수라든지 저희가 강도를 보기 때문에 최대한 부모님께 정확하게 자세히 기록을 저희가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어떤 행동이 일어났고 그 후에는 이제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이제 그 부분도 너무 중요한데, 저희가 이거를 이제 작성을 부탁드리면 이제 부모님께서 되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는데, 그러면 저희가 뭔가를 치료를 계획할 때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싶으시면 저희가 이걸 좀 최대한 자세히 작성을 부탁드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뭐 집에 자녀분들께서 어떤 문제 행동, 뭐 아이가 소리를 지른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해타해가 있다면은 항상 이거를 잘 기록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행동의 주요 기능은 4가지를 저희가 구분할 수 있는데, 물론 이거 이외에도 다른 기능도 있다고 있는데 저희가 가장 많이 이제 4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뭔가 얻기 위해서 이제 뭐 물건이라든지 활동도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감각 추구, 상동 행동이라고 해서 그냥 그 행동을 하기 위해 좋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회피하기 위해서 하기 싫어서, 그다음에 이제 주변에 관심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제 이 행동의 주요 기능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가 동시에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하는 걸 얻기도 하고 관심을 받기 위해서도 하는 경우도 있고, 하기도 싫고 근데 또 감각도 추구하기 위해서도 일어날 때도 있어서, 이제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문제 행동이 일어나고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으며 그다음에 후에는 어떻게 대처하셨는지를 정확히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어떠한 기능 때문에 이 아이가 이런 행동이 일어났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제가 설정 사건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싶은데, 설정 사건이 되게 중요한 이유가 있는 게, 저희가 이제 부모님이랑 통화를 하거나 면담할 때 항상 듣는 게, 아이가 컨디션이 되게 좋으면 되게 잘한다고, 컨디션 되게 안 좋은 날은 조금 그날 되게 안 좋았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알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제 설정 사건이라는 건 그날 이제 뭐 아침에 아이가 일어나서 뭐 잠을 잘 못 잤다든지, 아니면은 오는 길에 너무 길이 너무 많이 밀려서 보통 때와 좀 다른 상황이었다든지, 아니면은 약물을 바꾸셨다든지, 아니면 얘가 뭐 코로나 끝난 지 얼마 안 됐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저에게 이제 공유를 해주시면은 저희 치료사 입장으로서는 저희가 좀 그거에 맞춰서 그날의 치료나 아니면 뭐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소 또한 너무나 아이에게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설정 사건 또한 좀 최대한 자세히, 왜냐하면 저희가 뭔가 문제 행동이 일어나서 이제 부모님과 통화했을 때 아니 오늘 되게 잘 아침에 일어나고 잘 먹고 잘 학교에 갔는데요 라고 말씀해 주시지만, 그 오는 도중에 예를 들어서 강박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먼저 엘리베이터를 눌렀어야 했었는데 그걸 못해서 그게 계속 화가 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치료실에 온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부모님들도 만약에 눈치를 못 채셨거나 아니면은 조금 달라졌는데 이제 아이에게 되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설정 사건 또한 굉장히 아이의 문제에 영향에 미칠 수가 있어서 그것 또한 좀 기록을 잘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정 사건 같은 경우 이제 어떻게 우리가 그럼 아이를 예방할 수 있지? 왜냐면 물론 문제 행동이 되게 일어난 다음 후에 이제 저한테 이제 그럼 어떻게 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보는 거는 그 문제 행동이 안 일어나게끔 저희가 도와주는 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기에 있어서는 아이가 배워야 될 것도 되게 많고, 또 부모님들께서도 아이에게 가르쳐 주셔야 될 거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환경적으로 되게 애가 항상 그 길이 밀릴 때는 문제도 많이 일어나고 우리가 돌아가면 되거나 아니면 대중교통 이용하지 말고 그냥 엄마 차 타고 가면 되고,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바꿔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또 저희가 그러면은 정확하게 일어나는 이유를 안다면은 그거를 좀 많이 줄여서 아이의 문제 행동을 줄일 수 있도록 저희가 예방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행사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처음에 간단하게 말씀드린 대로 바로 그 직전에 일어나는 행동인데요. 그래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아마 가정에서 활동의 전환. 애가 되게 뭔가 재밌게 놀고 있다가 이제 그만하고 뭐 자자, 아니면 어디 가자, 그럼 이제 싫다고 문제도 많이 일어나는 활동의 전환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만할 때, 아니면 뭔가를 다시 내가 부모님께서 요구하셨을 때, 그때 이제 가장 많이 일어나서 저희가 이제 리스트를 부모님께 받으면은 아마 가장 많이 일어났을 때 문제 행동이 활동의 전환이나 아니면 뭔가를 요구하셨을 때 일어났을 거라고 생각해서 딱 그 부분 그것만 기억을 하시고 그걸 우리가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그 예방했을 때 문제 행동이 줄어들면은 그게 정확하게 우리가 그러면은 그 기능을 찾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부모님께서 그걸 잘 작성을 하면서 패턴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행동이 일어났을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조금 애매모호하게 그냥 때림, 뭐 던짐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는 좀 구체하게 쓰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고집이 세다는 거 되게 많이 써시거든요. 아예 고집이 세, 자기 주장에 강함. 근데 사실 저희가 행동을 봤을 때는 정확하게 어떤 행동이 줄어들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일어나면은 조금 자세히 뭐 외래를 보시기 전이라도 달력에 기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발생한 직후에는 물론 되게 정신도 없으실 수도 있고 아이도 되게 많이 울고 어머니도 부모님도 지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ABC라고 해서 차트에다가 부모님께서 최대한 자세히 기록을 해주신 게 너무 중요하고, 그게 저희가 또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계획을 뭐 또 플랜을 세우는 데 되게 도움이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자주 쓰는 게 이제 시간대랑 날짜, 그다음에 선행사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 행동이 일어났는지, 그래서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저희가 최대한 작성을 부탁드리는데, 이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되게 자세히 저한테 지금 뭐 저희 수업을 받고 계시니까 자세히 써주셨는데, 만약에 그렇게 못하신 경우에는 그냥 체크리스트만 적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업을 하기 전에 부모님께 드릴 때도 있는데 너무 정신이 없고 기억도 안 나고 오늘 있었던 일도 그냥 뭐 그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작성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일주일에 정확하게 항상 뭐 주말이 끝났을 때 문제행동이 일어나는지, 아니면 오후 때가 되게 많이 피곤해서 문제행동이 일어나는지, 아니면 월요일 학교 갈 때 그때 일요일에서 월요일에 넘어갔을 때 가장 문제행동이 일어나는지를 알아야지만 저희가 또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자세히 체크를 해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근데 이런 걸 안 하시고 그냥 저희랑 같이 뭐 이렇게 교육을 하시든지 아니면 외래를 보시면은 저희가 되게 추측과 가설이 많이 할 수밖에 없어서 저희가 좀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이거 작성을 부탁드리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작성하는 거에 있어서 익숙하지 않으셔서 이제 어떤 거를 어떻게 써셔야 할지 모를 때도 많으셔서 예제도 많이 같이 연습해보고 하는 게, 왜냐면은 이렇게 안 하면 그냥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그냥 컨디션 되게 안 좋은 날, 그리고 이거 약을 바꾸니까 어머니가 생각하시기에 애가 문제가 되게 많이 일어나는 것 같고, 그 어머니께서 약을 중단하시고 안 주시고 이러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정확하게 오픈되게 뭐 저도 보고 뭐 모든 가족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분석을 하는 이유고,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떤 교육을 해드릴 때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어머니만 아이들 가서 하시는 게 아니라 어머니도 하시고 아버지도 하시고, 그다음에 혹시나 뭐 같이 상주하는 이모님이 계시면 같이 하시고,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모든 분들이 같이 도와줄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분석을 같이 하고 같이 방법을 설계하고, 그다음에 그런 중재에 있어서 같이 다 공통적으로 모두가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강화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강화라는 거는 이제 미래에 문제 행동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뭐 그냥 행동이 그냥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제가 뭔가 맛있는 거 샀다고 친구들이 되게 맛있다고 하면 제가 또 요리도 해줄까? 그래서 제 행동이 되게 늘어나는 거고, 근데 부정적 같은 경우는 이제 누군가가 이제 그만하라고 하거나 그랬을 때 또 내가 이렇게 울면은 다 못하게 하네? 그럼 내가 또 이런 행동을 해야지 해서 부정적인 행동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화라는 게 아이의 문제 행동이 지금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다면 그러면은 그거는 계속 강화가 되고 있다는 거라서, 그래서 그거에 있어서 중재를 그럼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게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을 쓰셨는데도 계속 강화되고 이건 되게 오래된 문제 행동이고 행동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면은 누군가가 어떠한 방법으로 계속 강화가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 저희가 바로 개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부모님께서 되게 이 행동이 줄어들지 않고 이게 계속적으로 아예 빈도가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지 않다고 생각하시면은 강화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그거에 맞춰 중재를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벌도 있죠. 그래서 벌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린아이, 뭐 성인, 청소년 없이 조금 다 벌이 어느 정도 <laughs> 저가 있어서 있다고 저 알고 있는데, 이게 순간적으로 되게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 2, 3일 정도는 되게 효과가 있고 행동이 그때는 잠깐 감소될 수 있는데 결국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다시 그 행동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벌은 이게 효과성이 있지 않고요. 그래서 효과적으로 저희가 아이를 도와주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능 원인을 정확히 분석하셔서 그거에 맞는 중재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에 있어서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모든 아이, 얘한테 맞췄다고 해서 우리 아이한테 맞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모든 아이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저희 행동발달진흥센터에서도 지금 교육을 해드릴 때 그룹으로 하지 않은 이유가 모든 아이와 그 가정의 문화 그리고 그 가정의 스타일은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다 1대1로 지금 교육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그 가정마다 목표로 하시는 목표도 다 다르고, 그다음에 아이, 뭐 형제가 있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 없는 아이도 있고, 그다음에 뭐 조부모랑 같이 사는 아이, 가족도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예방 전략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린 조금 보여드린 이런 예방 전략이 우리 아이에게는 안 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아이에게는 또 적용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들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집에서도 규칙을 되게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저희한테도 의뢰 성인분들 특히 오실 때 엄마랑 약속하고 아빠랑 약속하고 이제 안 하는 거야, 침 뱉지 않는 거야, 때리지 않는 거야, 되게 약속을 많이 하시는데 이 규칙을 나열하다 보면 너무 많아지고 이거를 나중에는 기억할 수도 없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추가가 되면 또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각적으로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각적 규칙을 사용하는 거는 정말 evidence base가 뭔가 저희가 논문도 되게 많이 나와 있고 그다음에 이걸로 효과를 봤다는 그런 책도 아니면 논문 여러 가지 저널도 있기 때문에 시각적 규칙을 쓰시기 되게 좋은데 제가 많이 연락을 받는 게 이제 성인이시니까 이거 너무 아이들한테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성인 분에게 맞게 집에서 바꾸셔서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꼭 이걸 너무 아이들이 사용하는 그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이고 우리 아이가 쉽게 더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도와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규칙도 제가 학교를 방문해 보거나 아니면 성인 주간 센터 같은 데 가보면은 글로 되게 많이 써놓으셨는데 글로 하시는 것보다는 그림이랑 같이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림과 글이랑 같이 보여주시고 그거 익숙해지면 나중에 그림을 빼면 되는 거니까 가장 많이 아이가 익숙하게 볼 수 있는, 기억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림과 글씨를 같이 사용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하지 않기를 되게 규칙에 많이 사용하시는 가정을 제가 많이 봤는데 때리지 않아요, 던지지 않아요, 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안 해요보다는 그 상황에서 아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말로 얘기하기, 아니면 물건을 제자리에 놔요, 아니면 도와달라고 말을 해요라든지 그래서 그 상황에서 아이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주는 게 되게 도움이 되는데 너무 부정적으로 다 하지 않기, 하지 않기 이러면은 아이가 생각하기에는 그럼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는 이제 항상 선택권, 생각보다 저희가 선택권을 주지 않을 때가 많아서 그냥 너 이거 좋아하잖아, 아이패드 이거 하면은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하거나 그러면은 결국은 어느 순간에 아이패드를 던지거나 하기 싫다고 할 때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걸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어떡하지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서 뭔가를 우리가 제안할 때는 제일 좋은 선택권을 주시고 그 아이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항상 가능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없는데 나중에 일어날 일, 뭐 오늘 잘하면 주말에 어디 갈 수 있도록 생각해보자 이런 거 너무 추상적이고 너무 나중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즉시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둘 중에 아이가 고를 수 있도록 상황을 말해주면 좋고, 네, 그래서 선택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매번 뭐 어디를 갈지, 뭐 근데 어디를 갈지를 할 때도 그냥 제가 임의적으로 그냥 수영장 갈래? 라고 얘기하면 분명히 아니라고 얘기할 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예, 아니요를 대답하는 것보다는 둘 중에 정확하게 고를 수 있는 선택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과의 순서 또한 뭘 먼저 하고 뭐 다음에 할지도 선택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눈높이에 가장 맞게 그림을 보여주셔도 되고 글로 선택해도 되고 아니면 보여주셔도 되고, 내 아이가 만약 선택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면은 훨씬 더 그 활동의 전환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선택권 줄 때 가장 피해야 될 점이 아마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걸 텐데요. 이거 안 하면 이거 안 준다고 되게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 안 하면 이거 없는데 누가 안 온다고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이가 굉장히 불안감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되고, 근데 우리 그냥 말을 한 건데 근데 아이가 되게 불안감을 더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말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많은 언어 사용은 사실 아이가 조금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간략하게 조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대로 지금 바로 줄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선택할 수 있는 걸 주고 둘 중에 하나만 될 것 같습니다. 뭐 세 개는 너무 많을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각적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집에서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되게 간단하게 그냥 네이버 들어가시거나 그냥 구글 들어가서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 사진이 있으시면 그냥 그거 보여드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아이가 보고 지금 어디로 갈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물론 아는 스케줄일 수도 있고 미리 여러 번 얘기해 주셨겠지만 그래도 시각적 자료를 사용해서 아이에게 보여주면 될 것 같고, 이건 저희가 병원 올 때 많이 사용하는 건데 이제 병원은 왜냐면 외래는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트라우마가 있다면 뭐 옛날에 뭐 주사 맞아도 안 좋은 기억이 있거나 아니면 피 뽑았을 때 되게 무서웠던 기억이 있으면 안 가, 안 가고 할 때가 많고, 치과는 더 어렵습니다. 치과는 더 아이들이 가기 싫어해서 저희가 갈 때마다 찍어놓고 가서 어떤 순서대로 의사 선생님을 만날 거며 뭘 할 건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되게 좋은데, 이러한 준비 없이 그냥 말로만 설명하시다든지 아니면 그냥 아니, 주사 안 맞고 빨리 금방 끝나고 올 거야 라고 하면은 더 어떻게 정확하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사진을 보여주시고 사용을 하신 다음에 끝날 때마다 체크해 주시고 끝나고 우리가 이제 뭘 할 건지도 알려주시면은 훨씬 불안감도 줄어들고 이제 이런 병원에 대한 무서움, 우리도 가끔 가서 되게 무서운데 그런 두려움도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활동의 변환 같은 경우도 저희가 시각적 자료를 되게 많이 사용한 중에서 가장 많이 아이들이 힘들어할 게 기다리기거든요. 그래서 문제 행동이 가장 많이 나타날 때 기다리고, 기다리는 게 가장 어렵고, 왜냐면 기다리라고 얘기한 다음에 정확하게 몇 분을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지 아이들이 모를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1분, 가끔은 5분, 금방 올게 이 금방이 몇 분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기다릴게를 그냥 우리가 안 된다고 할 때라고 안 된다고 말한다고 생각할 때도 있어서 정확하게 얼마큼 기다려야 되는지 타이머를 맞추시는 것도 되게 좋고, 근데 제가 핸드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는데 핸드폰 타이머는 숫자가 줄어드는 거를 아이들이 계속 봐서 그 타이머가 울리면은 이 활동을 제대로 못 끝내서 또 문제 행동이 일어날 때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저 보이는 타이머를 쓰셔도 되고, 모래시계를 쓰는 분도 제가 많이 봤는데 이거는 일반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래시계는 우리 집에서만 쓰고 딴 데서 안 쓰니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서 가장 아이들이 많이 쓸 수 있는 타이머를 사용하셔서 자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타이머를 쓰실 때 우리 아이는 사실 10초도 많이 기다리기 힘들다면 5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5초부터 하고 점차 7초, 10초 늘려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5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너무 그거는 너무 목표가 높은 거고, 좀 목표를 낮게 하는 거를 맞춰서 한 다음에 칭찬을 많이 해주신 다음에 같이 좀 시간을 늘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문제가 일어나는 우리 시간 기다리는 거랑 활동의 전환에 있어서 처음에 뭘 할 거고 그 다음에 어떤 걸 할 건지도 사진을 찍어서 정확히 보여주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게 먼저 다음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그냥 맨날 갖고 다니기 힘들고 사진을 매번 어떻게 찍고 이거 어떻게 갖고 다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냥 핸드폰에다 찍으셔서 앞에 보여주시고 뒤에 여기 갔다 여기 갈 거라고 말해줘도 되고, 오늘 새로운 선생님이 오실 거야. 오늘 이 선생님 오늘 못 오신대. 그러면 옛날 선생님이 안 오시니까 새로운 선생님이 오실 거라는 사진도 보여주시면 좋고, 달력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달력 같은 것도 같이 사용해 주셔서 이게 앞으로 일어난 일이 어떤 건지 같이 공유를 아이랑 항상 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갑자기 이런 거 없이 그냥 여러 번, 한 두세 번 말하고 이제 가자, 이제 아까 얘기했죠. 우리 오늘 어디 간다고 얘기하면 분명히 안 간다고 할 때가 되게 많거나 아니면 뻗땡기거나, 그럼 또 약간 또 신체적으로 또 이렇게 좀 또 강압적으로 데리고 나가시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예방하기 위해서 시각적 자료를 쓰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행동을 예방하는 전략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도 되게 배워야 될 게 아직도 많이 있고 가르쳐야 되는 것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성인기 되신 분들도 부모님께서 계속 지속적으로 집에서 자주 미술이라든지 아니면 대화의 방법이라든지 대체 언어를 끊임없이 가르쳐 주셔야 되는 게, 그렇게 해야지만 문제 행동이 줄어들 수 있고 저희가 원하는 그런 행동이 올라왔을 때 문제 행동이 줄어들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끊임없이 가르치셔야 되는데, 대체 언어라는 거는 이제 내가 기분이 어떤지, 내가 지금 너무 불안하고 힘들고 아픈데 표현을 못 하시는 분도 되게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 인식을 많이 해야 되는데, 화나면은 이제 문제 행동이 빵 터지고 우리가 그걸 어떻게 지금 대처하는 게, 제가 가장 많이 읽어보는 게 뭐 진정시킴, 아니면은 걔를 그 방에서 빼서 딴 데로 데려가거나, 아니면 진정될 때까지 기다림, 아니면 다른 거 하자고 전환함, 이렇게 많이 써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분이 자기의 이게 화나는 거고 이게 지금 짜증이 나는 거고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해서 기분을 인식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게 너무 중요해서, 아이가 만약에 화가 나면은 그게 지금 너가 지금 화난 거라고 정확히 알려주시고, 대체적으로 발달장애인들에서 거울을 많이 안 보실 때가 있어서 화난 표정을 거울로 같이 볼 때, 아니면 슬픈 표정, 기쁜 표정, 이게 상황이 지금 어떤 건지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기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 집에서도 부모님께서도 속상해, 서운해, 섭섭해는 너무 추상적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잘 이해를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더 조금 구별할 수 있는 표정과 함께 그다음 내 기분이, 엄마의 기분이 지금 어떤지, 아빠의 기분이 어떤지 그걸 많이 아이들과 공유하는 게 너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화가 났을 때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 터지고 나서 전에 저희가 많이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게 이게 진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정할 수 있도록 아이가 그걸 미리 알려주는데, 이거 없이 그냥 갑자기 진정하라고 해서 몸을 뒤에서 안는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뭐 더 무섭게 하신다든지 아니면 그 환경에서 이 아이를 데리고 나간다든지, 그럼 아이는 분명히 안 나간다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화가 날 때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나타나기 전에 평소에 어떻게 내가 그러면 진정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평소에 가르쳐 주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왜냐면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우리는 되게 화가 나면은 짜증이 나면은 나중에 얘기하자, 아니면 좀 이따 얘기하자, 뭐 커피를 마시든지 물을 마시든지 잠깐 자리를 비우든지 우리는 방법을 다 알고 있지만 장애인분들께서는 모르실 경우가 거의 많기 때문에 가르쳐 주셔야 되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많은 옵션이 있는데 우리 아이가 이 중에서 어떤 거를 할 때 너가 기분이 가장 많이 안정이 되는지를 알려주셔야지만 뭔가 문제 행동이 터졌을 때 그때 이제 진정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할 수 있게 터득할 수 있도록 되게 많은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연습 없이 그냥 진정해를 가르쳐주는 건 너무 어렵고 이걸 아이가 어떻게 하는지 아마 모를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이런 거를 꾸준히 연습을 많이 해주신 다음에 항상 화가 났을 때나 너무 기분이 이럴 때는 이런 방법을 쓸 수 있다고 알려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오늘 되게 간략하게 제가 집에서 하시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오늘 집에 가셔서 이제 처음부터 문제 행동의 기능부터 파악하신 다음에 만약에 시각자료를 한 번도 써보신 적이 없으시다면은 한번 써보시고, 그다음에 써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이 계시면은 저희 센터로 이메일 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면 세상에 주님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하네.
예, 해피엔딩.
나를 부르네 함께 찬양하라고. 가만히 바람을 느껴보면.